진짜 이건 내가 생각해도 미친 썰임. 때는 바야흐로 내가 한창 썸 타던 시절이었어. 얘랑 잘 되고 싶어서 진짜 이미지 관리 오지게 하던 중이었거든? 근데 얘가 갑자기 자기 동네 맛집이라고 데려간 데가 세상에 곱창 전골집인 거야. 그것도 웨이팅 미쳤는 그런 완전 찐맛집. 하, 나 사실 곱창 전골 먹으면 배에서 지진 나는 스타일인 거 알지? 막 부글부글 난리 나면서. 아, 이건 진짜 나만 아는 비밀인데. 근데 이미지 관리해야 되잖아. 꾹 참았지. 어머, 여기 너무 좋아요. 저 곱창 전골 진짜 좋아해요. 이러면서 세상 청순한 척 다 했네. 문제는 그날따라 곱창이 너무 신선하고 얼큰한 국물이 미쳐가지고 내가 정신없이 흡입해버린 거야. 그리고 집에 가는 길, 지하철이었나? 갑자기 신호가 오는데 와, 이건 진짜 역대급 지진이었어. 배가 막 꾸르르륵 꾸르르륵. 아, 망했다. X됐다. 속으로 오만 가지 욕 다 하면서 진짜 식은땀 줄줄 흘리고 있는데 세상에 썸남이 나를 집까지 데려다 주겠다고 자기 집 반대 방향으로 따라오는 거야. 속으로 아, 오지마. 제발 그냥 가. 나 지금 폭발 직전이라고 소리 질렀지. 결국 집 앞 골목 딱 꺾어지는 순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. 저기 잠시만요. 소리치자마자 진짜 태어나서 제일 빠른 속도로 현관문 비번 누르고 문 열고 거의 뭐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처럼 뛰어서 화장실로 직행했잖아. 문 잠그고 앉는 순간 후, 진짜 세상이 평화로워지더라. 근데 내가 너무 급하게 들어간 나머지 문이 활짝 열려 있었던 거야. 썸남이 집 앞에서
저기 잘 들어가셨어요?
하는데 나는 이미 마린못. 야, 나 진짜 그날 이후로 그 썸남 얼굴 다시는 못 봤다. 크크크크크크크크크. 아, 생각만 해도 수치풀. 너희도 혹시 이런 적 있냐? 댓글로 제발 위로 좀 해줘라. 유유.